입꼬리 올림술 시행 후 생긴 패인 흉터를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어떻게 교정할 수 있었는지 알아봅니다. 입꼬리 당긴 근육을 과발달시키는 표정의 반복은 입꼬리를 아래로 내려가게 합니다. 입꼬리가 아래로 처지면 완고하고 우울해 보이는 표정이라고 해서 입꼬리 올림술을 많이 시행하는데 입꼬리 주변 흉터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입꼬리 올림술로 생긴 패인 흉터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패인 흉터 부위에 대해서 자가조직 반영구 필러인 아테코를 이용해서 융기를 시도하였습니다. 시술 전과 시술 후 6개월 결과는 반영구적입니다. 반대측에서 시술 전 패인 흉터를 아테코를 이용하여 융기 교정하였으며 결과는 영구적입니다. 타원에서 입꼬리 올림술로 생긴 입가 주변 패인 흉터에 대해 자가조직 형성 반영구 필러 시술 전과 후의 모습을 같이 모아 비교해 보았습니다.